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학 익힘책 삼각형을 두 가지 기준으로 분류해 볼까요? 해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 기준이라는 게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 두 가지 기준이 되겠죠. 알맞은 것 비교해 보기 한번 보겠습니다. 변의 길이를 봤을 때 지금 이 삼각형 보니까요. 요 변과 요 변의 길이가 같지요. 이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변의 길이로 보면 이등변 삼각형이고요. 각의 크기를 보면 이 각과 이 각은 예각으로서 크기가 같고요. 요 각은 보니까 직각보다 더 많이 벌어진 둔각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변의 길이로 봤을 때는 이등변 삼각형이고요. 각의 크기로 봤을 때는 둔각 삼각형입니다. 2번 네모에 알맞은 삼각형의 이름을 써넣어 봅시다. 이 삼각형은 보면요. 요 변하고 요 변하고 길이가 똑같죠. 여기와 여기. 그래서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네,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라고 하면 되겠고요. 직각이 있어요. 이 삼각형은 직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직각 삼각형이라고 또 부를 수 있어요. 그리고 두 각의 크기가 같다. 요쪽 각이랑 요쪽 각이랑 두 각의 크기가 똑같아요. 45도 45도로 똑같으니까 다시 이야기하면 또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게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에 따라서 삼각형 이름이 여러 가지로 불릴 수 있다는 점 이해하고요. 다음 3번 보겠습니다. 삼각형을 분류해서 기호를 써놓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변의 길이로 보면 이등변 삼각형이 있을 거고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서 각의 크기에 따라서 예각, 직각, 둔각으로 나누어 볼 수 있을 거예요. 해봅시다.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을 먼저 찾아가지고 예각, 직각, 둔각인지 한번 나눠볼게요. 가 보니까 요변, 요변 똑같지요. 재보니까 같네요. 가는 이등변 삼각형이면서 여기가 직각이에요. 가는 여기에 들어가면 되겠죠. 나는 이등변 아니니까 일단 놔두고요. 다도 놔두고요. 라도 놔두고요. 마도 놔두고요. 바는 해야 되겠네. 여기하고 여기하고 길이가 똑같죠.
네. 그러면 봅시다. 바는 요 각이 둔각이잖아요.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에서 둔각인 삼각형 해서 바 되겠네요. 다시 보니까 선생님 뭐 잘못 본 것 같은데 <laughs> 나도 여기가 같네요. 그래서 나는 세 각이 모두 예각인 예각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면서 예각삼각형이니까 여기다 적으면 되겠어요. 그럼 세 개를 했고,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 다라마 세 개 중에서 예각삼각형 있나요? 예각삼각형. 예, 마가 보니까 다 예각이네요. 마. 그러면 직각삼각형은 여기 직각을 갖고 있는 다가 직각삼각형이고요. 여기 둔각을 가지고 있는 라가 둔각삼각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6개의 삼각형을 각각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로 분류하여 보았습니다. 다음 4번 볼게요. 삼각형의 일부가 지워졌어요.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인지 써보세요. 뭐라고 쓰면 될까요? 일단 여기 지워졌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다가 한번 그려볼게요. 일단 정확하진 않지만 이렇게 그려놓고요. 우리가 그릴 수 있는 게 40도고 100도니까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의 크기는 180도인데요. 여기에 지금 140도만큼 있어요. 빼면요 40도가 남지요. 그러면 이 각은 40도예요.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은 요 각이랑 요 각이 같아요. 그러면 이 변의 길이하고 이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네, 그래서 삼각형 이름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요거 말고 또 다르게 불러줄 수도 있어요. 여기 예각, 예각, 그리고 여기 둔각 100도잖아요. 그래서 각의 크기로 보면은 둔각 삼각형으로 불러줄 수 있어요. 이 두 가지를 다 써줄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오늘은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로 삼각형을 분류하는 거 해보았습니다. 다들.